기온이 영하권으로 떨어지며 본격적인 추위가 시작됐습니다. 올해 마지막을 어떻게 보낼까 고민이라면 소원트리가 있는 청수도서관을 방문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청수도서관은 십이월 한 달 동안 눈 속에 담긴 소원 테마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나의 소원을 주제로 다양한 추천 도서를 전시하고 캡슐 속 종이에 소원을 적어 크리스마스 트리에 달 수 있도록 했습니다. 연말엔 도서관을 찾아 소원도 빌고 책과 함께 마음까지 따뜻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천안뉴스 시작합니다.
시청 로비에서 만화로 보는 시니어 전성시대 전시회가 이십칠일까지 진행됩니다. 천안시가 석오 이동녕 선생 선양을 위한 학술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발전하는 시정을 위해 천안시 산학연관 네트워킹 행사가 열렸습니다. 천안 타운홀에서 크리스마스 미니 콘서트가 개최됐습니다. 이상 주요 뉴스였습니다.
세대 간 소통은 서로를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되죠. 어르신과 엠지세대 만화작가가 함께 제작한 웹툰 전시회가 천안시청 로비에서 개최됐습니다.
천안시가 십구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시청 로비에서 만화로 보는 시니어 전성시대 전시회를 개최하고 세대 간 소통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십구일 개장식에선 토크 콘서트를 진행해 사업에 참여한 어르신과 엠지 작가가 제작 과정에서 생긴 에피소드와 소감을 전했으며 만화의 주인공인 어르신이 직접 전시 도슨트로 참여했습니다. 지역 청년 작가가 어르신과 직접 소통하며 어르신의 삶 속 생생한 이야기를 그려낸 웹툰으로 가난을 극복하는 긍정적 사고의 힘, 우여곡절 끝에 파독간호사와 이뤄진 사랑과 결혼 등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지켜낸 천안 출신 독립운동가는 충분한 대우를 받아야 마땅하죠. 석오 이동녕 선생 서훈 상향을 위한 학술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석오 이동녕 선생 선양 학술 세미나가 지난 이십일 독립운동사에서 차지하는 이동녕 선생의 위상과 재조명을 주제로 개최됐습니다. 이날 학술 세미나에선 이동녕 선생의 공훈을 건국훈장 대한민국장으로 상향하기 위해 독립운동사에서 이동녕의 위상과 서훈 격상의 필요성, 천안 독립운동가 이동녕 콘텐츠 개발 사례를 주제로 발표하고 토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석오 이동녕 선생은 천안에서 태어나 대한민국 임시의정원 초대의장과 임시정부 주석으로 활약한 애국지사로 천구백육십이 년 건국훈장 대통령장을 받았으나 공적에 비해 훈격이 낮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지역이 성장하기 위해선 산, 학, 연, 관의 협력이 필요하죠. 이들이 모여 네트워킹 행사를 열고 천안의 미래를 논의했습니다.
천안시가 지난 이십이일 산학연관 네트워킹 행사를 개최하고 지역적 특성을 반영한 신성장 동력의 사업의 성과를 공유했습니다. 이날 현장에선 미래 신산업과 기업 지원 전시 부스를 운영했는데 미래 신산업 부스는 케이티엑스 역세권 알앤디 집적지구 조성 등을 선보였으며 기업 지원 부스는 지원 사업과 사업별 우수 기업을 소개했습니다. 더불어 천안시 지원사업 대상자 중 네 개의 우수기업이 그동안의 성과를 발표했으며 이후 산, 학, 연, 관이 모여 상호 협력을 위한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크리스마스를 맞아 천안 곳곳에서 다채로운 행사가 열리고 있는데요. 타운홀을 방문한 시민에게 천안의 야경과 함께 재즈 공연을 선물했습니다.
천안시가 지난 이십삼일 천안 타운홀 사십칠 층에서 크리스마스 미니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 타운홀에서 개최 예정인 다양한 문화 콘서트의 시범 공연으로 홍순달 밴드가 개런티 없이 참여해 퓨전 재즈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구월 내려진 독감 유행주의보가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병원에 방문하면 눈에 띄게 길어진 대기 인원과 대기 시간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질병관리청 통계에 따르면 십이월 둘째 주 독감 환자는 육십일 점 삼 명으로 지난주 사십팔 점 육 명에 비해 크게 증가했습니다. 특히 고위험군과 어린아이는 무엇보다 예방접종이 꼭 필요한데요. 아직 접종을 하지 않은 미접종자는 겨울철 독감과 더불어 겨울철 호흡기 감염병 예방을 위해 예방접종을 완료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천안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